테스트 갑니다. <laughs> 컨텐츠 제가 아니, 컨텐츠 올려야겠다. 올려야겠다. <laughs> 아니, 기준이요? 저희 일단은 기준은 좀 폐지? 폐지 상태입니다. 체마가 어떻게 되지? 이분 잠깐만, 체마가? 이거 뭐 피드백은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피드백은 아님. 그냥 여유롭게 하세요. 자, 일단은 내가 이건 한 가지 팁을 좀 드릴게. 지금 진검이잖아. 굳이 막 사냥할 때 보통 진검이랑 사냥하면은 노혼 사냥을 하잖아요, 보통. 근데 노혼 사냥할 거면은 이동도 5틱씩 계속 줘야 돼. 이동률도 5틱씩 무조건 꼬박꼬박 다 줘야지 좀 그게 효율이 나오거든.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대충 이렇게 하고 한 3번? 한 틱에 3번 주고 이렇게 혼 주고 한 틱에 3번 주고 혼 주고 한 틱에 3번 이런 식으로 해도 다 한 방 나옵니다. 3, 3, 3, 3, 3, 3, 3, 3 이런 식으로. 그래요? 괜찮습니다. 333 이런 식으로 굳이 5틱씩 다 안 줘도 충분히 한 방에 나와요. 마필이라면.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 사냥을. 지금 이런 상황에 있죠. 지금 내가 멀고 격수한테 멀고 이러면 이렇게 5틱씩 다 주는 거야. 5틱씩 다 주고 이제 좀 백호에 희원 1초 남았으니까 얘 잡고 백호 주고 이런 식으로 3, 3, 3, 3, 3, 3, 3, 3, 3 이런 식으로 주면 돼요. 이거는 힐을 꼭 꼬박꼬박 다 안 줘도 됩니다. 백호 희원은 내가 뭔가 힐 말고 다른 행동을 하고 싶을 때, 힐 주는 거 말고 다른 행동을 하고 싶을 때 보통 줍니다. 인게임 닉네임. 자, 이런 식으로 이거 잡아야 돼요. 이거 사냥할 때 내 팁, 무조건 꼼꼼히 잡으세요. 그게 경치적으로 더 이득. 무조건 꼼꼼히 돌아야 돼요. 조금 사냥 속도가 한 바퀴에 뭐 9분에서 10분으로 느려지더라도 무조건 꼼꼼히 잡아야 돼. 그래야 경험치적으로 이득입니다. 마가 딸려서 그런 경우에는 좀 조절을 해야죠. 그거는 어차피 시간이 해결해주는 문제죠. 스텝 스펙 자체는. 자, 여기서 홈 걸리고 333 3 딱 이렇게 333. 한 마리 한 마리 소중하게 잡아야 돼. 자, 여기서도 한 333 굳이 5틱씩 다, 뭐야, 렉바 씨. 와, 렉바. 5틱씩 힐 다 줄 필요 없어요. 도적이랑 사냥할 때 333 333 이런 식으로 좀 천천히 힐 줘도 돼요. 특히 실력 명인 기준 혼을 그렇게 빡세게 빡빡하게 안 줘, 아니, 힐을 빡빡하게 안 줘도 됩니다. 근데 그냥 노혼으로 사냥하고 싶다, 그냥 보통 매크로로 사냥한다 그러면은 뭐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고, 저처럼 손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 막 지금 보시면 5틱씩 힐 굳이 다 안 줍니다. 이 정도로 여유롭게 이렇게 여유롭게.
이렇게 혼 걸고, 이게 어떤 방식이냐면은 그냥 효율적인 방식. 그냥 효율 이 정도. 그러니까 보면은 아, 이거 내가 지금 컷 미스 났고요. 이런 식으로 조금씩 힐 이 정도로만 줘도 한 방 나옵니다. 이거 딱 여기서 이 정도만 줘도 한 방이 나와요. 보시면 봐봐요. 한 방 나오죠. 여기서 한 세 번 주고, 아, 이거 저거 혼이 안 걸려서 한 방 나왔고, 세 번, 세 번 이렇게 한 방이 나옵니다. 보이시죠? 그러니까 틱을 세 번만 써도 돼. 그러니까 지금 익숙하진 않아서 그런데, 333 이렇게 333 세 번 주고 333 세 번 333 이러면 틱이 두 개가 남잖아. 혼을 걸면 이게 이런 장점이 있어요. 진검이랑 사냥할 때. 특히 선도사 하시는 분들은 이게 다 좋아요. 이렇게 손 다 주고 333. 뭐 굳이 꾹 누르고 있어도 상관없는데 그냥 뭐 요렇게 뭐 머리 좀 긁으면서 하고 싶다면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예. 이거 생명도 마찬가지예요. 생명으로 할 때도 비슷해요. 그쵸. 맞아요. 크더기님이 정확히 하시네요. 이게 좀 상황 맞춰서 하시면 돼요. 보시면 지금 혼 걸기가 좀 빡세잖아요. 이럴 땐 그냥 힐 쭉 주다가 얼추 됐을 때 이럴 때 혼만 싹 돌리고, 그리고 얘가 지금 달걀이 혼이 안 맞았어요. 이렇게 333. 야 뭐야. 야 렉 봐, 씨. <laughs> 렉. 이거 렉이에요. 이거 컨이 미스가 아니에요. 렉이 안 해. 아니, 공중을 눌러야 하는데 <laughs> 공중이 안 눌려. 여기서도 동선은 이쪽으로 가시네요. 나쁘지 않아요. 렉 때문에 혼이 안 들어갔네 저거. 333 333. 굳이 막 이동식 오틱식 줘야 되는 거는 전사죠. 전사고 뭐야 이거. 근데 일단은 사냥을 워낙 잘하시네요. 역시 우리 분파 격수분들이 사냥을 다 잘해요. 못하는 사람이 없어. 우리 분파랑은 사냥하셔도 됩니다. 공방에서 치유 분파다. 그럼 사냥 잘하는 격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렉 때문에 근데 퍼포먼스가 나도 그렇고 이분도 안 나온다. <laughs> 렉이 너무 심하네. 지금 이분 더 빨리 사냥할 수 있는데 렉 때문에 지금 사냥이 안 돼요. 이거 충분히 더 빨리 사냥할 수 있는 피지컬을 갖고 계시거든, 센스랑. 근데 지금 렉 때문에 사냥이 조금 느립니다. 하지만 난 호박을 먹을 거야.
보시면 이렇게 해서 100 한번 주고 333 이렇게. 이게 진검이랑 할 때 이게 좋아. 세 번씩만 줘도 이거 100 한번 주고 333 이렇게 333 이런 식으로 세게 세게 세게. 이런 식으로 딱 주면은 다 한 방이죠. 분명히 힐 별로 안 주는데 다 한 방이야. 별로 안 주고 그냥 뭐 무심하듯 힐을 주는데 이게 격수 입장에서 보면 되게 특이한, 이 격수 이거 지금 도사 화면으로 보니까 이해가 되는데 격수 화면으로 보면은 아니 도사가 힐도 제대로 안 주고 막 이렇게 하는데 왜 다 몹이 한 방이지 이런 느낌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격수 화면으로 봐야 돼 이거는. 격수 화면으로 보면 확 진짜 차이 많이 느껴져요. 이거는 분명히 막 이제 막 때리는데 다 한 방이 나와. 333 대충이에요. 그쵸? 근데 도사 입장에서 대충 사냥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 그것만 알려주시면 돼요. 봐봐, 힐 안 주고 있잖아. 대충 격수 체력 보고 두 번만 줘도 돼. 두 번만 줘도 돼. 지금 격수 대충 체력만 보고 이분 체력 50만이니까 대충 각 잡으면서 하는 겁니다. 감 잡으면서. 50만입니다. 50만. 정말 효율적으로 사냥하는 방법이에요. 도사가. 보시면 분명히 힐 별로 안 주고 내가 손이 그래서 이럴 때 가능한 게 뭐냐면, 뭐야 이거? 무엇입니까 이건? 뭐야 이거? 뭘 기다리는 거지? 뭐지? 무엇이지? 뭐지? 네. <laughs> 찍기야 4만? 아. 호덕이님 잘하시죠. 아, 테스트 대기 중이라고? 뭐야? 뭐예요? 100만 전? 뭡니까? <laughs> 100만 전? 테스트 대기 중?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분 지금 한 바퀴 이번 잠깐만 한 바퀴 제대로 돌아보죠. 가보자. 근데 렉이 좀 심할 수도 있으니까 테스트 대기. 아니 근데 원래 이거 이분이랑 사냥하면서 문파원들만 좀, 아 맞아, 문파원들만 좀 하려 그랬었는데 그냥 다른 분들이 와버리네. 문파원들만 좀 하려 그랬었는데, 아니 지금 다른 분들이 올라 그러네.
네, 괜히 크덕이님이랑 타임 어택 한 거 아닙니다. 자객으로. 아, 자객이란다. 도적으로. 네. 아, 그쵸. 이게 여기서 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동이를 대충 하다가 어느 정도 뭐 보이다 싶으면 이렇게 해서 격수를 보는 거 말고 격수가 100% 썼을 때만 딱 보고 세 번 이렇게. 어쨌든 저도 빵꾸가 날 때 있고 지금 이 상황에서 혼 돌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혼 돌리기 힘든 겸 그런 거 체크해주고. 333 333. 충분히 대행성님이 사냥을 잘하셔가지고 큰 문제는 없어요. 렉이 심해서 그렇지. 333. 봐요. 지금 실 되게 빡세게 안 주죠? 이게 오토, 그러니까 밀대 오토 아시죠? 밀대 오토가 이런 식으로 사냥해요. 이거를 거의 끝판왕처럼 사냥하죠. 이렇게 사냥하면 이런 식으로 밀대 오토처럼 사냥이 가능합니다. 문파 가입 조건 2차는 아닌데 지금 단순하죠. 알고 보면 단순해. 이거 잠깐만, 지금 현재 가입 조건 좀 많이 완화됐어요. 대충 설명해주고 어떻게 자기가 발전할 것이냐, 차라리 면접을 봐야지. 지금 면접을 보시면 그게 낫습니다. 지금 이렇게 몹이 3개 뭉쳐있을 때는 그냥 혼 안 주고 이럴 때 빡 주고, 대충 내가 이제 격수랑 많이 안 떨어졌다 싶을 때 이렇게 힐 조금씩. 이거 왜 손이 안 돌아가냐? 아, 걸려있으니? 여기서도 손 주고 1, 3, 3, 3, 3, 3, 3 개, 4개, 3개, 3개, 3개. 아주 좋죠. 3개, 3개, 3개. 손 걸리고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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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이게 또 재밌는 게 지금 탭을 내가 탭을 써서 그렇지 탭을 안 쓰고도 사냥이 이게 오히려 이렇게 사냥할 거면 탭을 안 쓰고 사냥하는 게 좋아요. 이럴 때 필요할 때만 탭 쓰고 탭을 안 쓰고. 잠깐만, 내가 탭 오랜만에 안 쓰려니까 좀 빡세네. 쓰게 된다. 아예 안 쓰고 쓰고 싶었는데 쓰게 되네. <laughs> 40만 실 넘겨서 공장 가동? 지금 공장 가동 안 하고 있어? 렉, 와, 렉 미쳤다 이거.
여기서 마술을 되고 백호가 딱 좋죠? 이러면은 혼마술 하고 백수 찾아서 이렇게 경쟁 상황. 아, 그쵸. 이런 식으로 힐을 막 렉이 심해서 지금 보시면 되게 좀 끊겨 보이죠? 끊겨 보이는 게 렉 때문에 그래요. 렉 때문에. 절대 이렇게 사냥 안 합니다. 뭐 있나? 없을 건데? 내가 보고 왔는데. 여기서 혼마술 이렇게 걸고 333 이런 식으로 백호 한번 힘 빵 주고 내가 뭔가 다른 거 하고 싶죠? 그러면은 이렇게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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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tap tap tap. 아, 그쵸, 그쵸. 도사 길망하면 탭 끌어서 장황하죠. 333. 손 다 걸렸으니까 여유롭게 이렇게. 이러면 손이 조금 덜 바빠. 이렇게 사냥하면 좀 손이 좀 덜 바쁩니다. 유리 문파. 아마 다음 주부터는 제가 좀 방쿠를 좀 쓸까요? 아, 나 이거 좀 이제 그러니까 분파가 생기고 나면 나도 방쿠를 좀 해보고. 아, 저도 쉽게 하는 건 아니에요. 사냥할 때 생각을 많이 하면서 하기 때문에 저도. 백호 주고. 지금 방금 하나 백호도 여기 내가 여기에 밑에 혼을 못 돌릴 것 같아서 백호로 때운 거예요. 이것도 오틱으로 주고 여기서. 왜냐 여기에 혼 돌리는 것보다 오틱을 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런 거 순간순간적으로 판단해서 사냥하고 있습니다. 아, 이건 백호를 주고 혼 돌렸어야 되는데. 아, 뭐야. 충출이 있었어? 없습니다. 아니, 그거는 안 돼요. 백호이어는 너무 자주 쓰는 거는 마력이 엄청 낮을 때 빼고는 자주 쓸 이유가 없습니다. 마력이 예를 들면 3만이야. 그러면 자주 쓸 수밖에 없는데, 어쩔 수 없어. 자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거는. 근데 대행성 여기 자리가 대행성님이 사냥하셨는데 여기서 피드백 해도 되나? 잠깐만. 대행성님, 일단 합격 드리겠습니다. 합격 목걸이. 사냥하는 거 보면은 센스 있게 잘하시죠.
렉 걸리는 거 치고는 엄청 잘하고 계시네. 그러니까 그녀의 목에 걸어지는 핵경 목걸이. <laughs> 이건 밀토 가죠. 굳이 풀로 안 쳐도 돼요 지금. 이분이 체력이 높기 때문에 굳이 체력 풀로 차봐야 의미가 없어요. 그쵸. 그냥 한 방만 되면 돼. 한 방만 되면 돼. 한 방만 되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세 번 주고, 필사 900호 한 번 쓸 때 세 번 주고, 세 번 주고. 아, 되세요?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굳이 힐 빡세게 안 줘도 되고, 도적 같은 경우에는 길 막 막아도 상관없습니다. 봐봐. 보시면 힐 지금 대충 줘도 대충 줘요. 보면 뭐 힐 팍 팍 팍 주는 것도 아니고 뭐 한 손으로도 이렇게 대충 한 방만 나오면 돼. 뭐 의미 없어. 다음 몹 이번 뭐 한 방만 나오면 돼. 이게 제일 그렇죠. 그냥 힐 5틱씩 쭉 줘도 돼요. 힐 5틱씩 쭉 줘도 돼. 상관없어. 근데 그냥 이게 더 재밌죠. 사냥 자체는 이게 훨씬 재밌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뭐야? 쏘리. 혼 늦었어. 살짝 혼이 꼬여서. 여기서 혼, 봐봐. 내가 보면은 이럴 때 지금 혼 돌리기 힘들 때는 내가 5틱씩 다 주잖아요, 힐을. 이러고 100호 한번 주고 여기서 혼만 쫙 돌리고 피 어느 정도 됐을 때 산책 주고 다시 이렇게 혼 쭉 돌리고 칩이 없으니까 다시 혼, 뭐야, 이거 렉 때문에 이게 지금. 뭐야, 와우, 렉 봐, 씨. <laughs> 렉 지렸다, 이거. <laughs> 이거 렉 안 걸렸으면 되게 멋있게 하나, 쇼, 되게 멋있는 장면 하나 뽑았는데, 까비. 이런 식으로. 힐, 체력만 맞춰서. 그래서 체력만, 한 방 컷만 나게끔. 간단하죠? 한 방만 나면. 그러니까 말한 대로 표본 진짜 진짜 좋았는데 방금. 렉만 안 걸렸으면 지금 컨트롤도 괜찮았거든. 근데 렉 걸리는 순간 갑자기 혼도 안 걸리고 막 애들 체력도 안 밀리고 공중도 안 써지고. 아우 짜증나 씨. 아, 뭐 이거 올려도 상관없습니다.
아, 그건 좀 그렇죠. 아, 이거 봐봐, 이렇게 비용승부 자주 사야 돼요. 기본이야 저건. 전사랑 좀 다른 게 도적은 무조건 비영이 잘 타야 돼요. 이거 길 막아도 알아서 그냥 비영이 바로 나가게끔. 333. 최소한의 힐로 몹을 다 잡고 여기서 힐 더 안 줘도 돼요. 여기서도 힐 더 안 줘도 됩니다. 잡았으면 힐 주고. 아, 간단하죠? 힐을 빡빡하게 줄 필요 없습니다. 합격, 합격, <laughs> 합격. 우리 합격 목걸이 드리겠습니다.